네, 샬롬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이거는 치워야 되겠네요. 네, 여기가 Angel Song 목욕탕 화장실인데 딴 건 <laughs> 너무 지저분하고 오늘 변기가 이렇게 안 내려가다가 <laughs> 변기까지 보여드리네요. 홈스타를 지금 이렇게 뿌려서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습니다. 홈스타 욕실용 세정제가 있어서 물때 치든 악취도 제거된다고 해서 이렇게 뽀글뽀글 음, 그 <laughs> 세제를 뿌려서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네, 오늘 펑크린을 부어서도 안 내려갔는데 음, 뜨거운 물을 지금 틀어서 바가지에 부어서 대야에 부어서 뜨거운 물로 내리니까 이제 내려갔습니다. 일 리터짜리 세 통을 부었는데 계속 붓고 물 내리고 하니까 희석되어서 안 내려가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제 내려갔습니다. 음, <laughs> 지금 공지에 올렸는데 어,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죄악도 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마음속의 죄악들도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하고 공지에 올렸습니다. 네, 화장실 변기가 막혀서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하다가 하나님께서 <laughs> 뚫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그래서 지금 좋은 향기 나라고 향수도 핑크 도나인데 도나? 네, 향수도 <laughs> 뿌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아버님께서 선물 주신 건데 음, 이끼 아트인데 <laughs> 이끼 아트 다른 무슨 말이지 싶은데 경로당에서 이렇게 신랑 각 신랑 각시 이렇게 액자를 이렇게 만드셨는데 목욕탕에 두면 습기가 제거된다고 해서 이렇게 이끼가 어, 수분을 빨아들여서 음, 음, <laughs> 화장실이 보송보송하게 습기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항상 여기에 두고 있습니다. 네, 이게 떨어졌네요. 네, 장식한 게 <laughs> 네, 아버님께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손수 만드셨다고 하네요. 이, 이 이끼가 외제 제품인데, 외국산 <laughs> 제품인데, 음, 그걸 습기를 빨아들여서 화장실이 보송보송하게 건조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예, 잘 안 나타나는데 일로 해볼게요. 네, 아버님께서 만드신 신랑각시 나무 모양, 음, 네, 이끼 <laughs> 작품 함께 하셨습니다. 네, 항상 여기에 두고 있습니다. 네, 선반에 두고 <laughs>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장실을 보여드린 거 처음인데 화장실에 물이 안 내려가다가 오늘 계속 안 내려가는데 <laughs> 이제 물이 콸콸 잘 내려가고 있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뚫려야 되는데 어제 제가 <laughs> 어제 제가 너무 오래 둔 그 곰팡이 쓴 약초 찌꺼기를 휴지통에 버려야 되는데 제가 간편하게 <laughs> 한다고 변기에 넣은 게 화근이 되어서 꽉 막혔다가 이제 뚫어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깨끗하게 <laughs> 저희들 마음속의 죄악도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모든 분들 행복한 저녁 지내시고 맛있는 저녁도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네, 저는 오늘 콩나물도 넣고 어묵이 있어서 어묵 콩나물국을 끓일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빨리 끓여서 현우랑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매콤하게 하고 싶으면 고춧가루를 좀 넣으면 될 것 같네요. 네, 어묵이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빨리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쌀까지 이거 넣어주었네요. 쌀을 <laughs> 바르면 안 되는데 쌀까지 넣어주어서 김치냉장고가 복잡하게 되었네요. 네, 어떤 그 얼그레이 레몬티인데 오늘도 <laughs> 레 얼음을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네, 대추 호두 과자도 계속 먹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어제 여기 있는 이, 어, 이, <laughs> 곰팡이 순 약초를 변기에 부어서 오늘 고생 많이 했는데 하나님께서 뚫어주라. 네, 감사합니다. 네, 대림선 어묵인데 이렇게 구월 십육일까지는 언제 지났네요. <laughs> 네, 사두고 안 먹고 있으니까 유통기한이 지났는데 그래도 얇게 썰어서 또 콩나물 넣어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 냉장고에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다섯 장이라고 하니까 썰어서 어묵을 채 썰어서 콩나물 넣고 또 김치 같은 것도 넣어도 되겠네요. 김치 같은 거 넣고 빨갛게 <laughs> 또 얼큰하게 그래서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어머님은 거기 스프도 넣으시던데 <laughs> 그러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또 카드 값이 왔네요. 아, 티비 값이 오고. 네, 현우는 네, 현오는 항상 삼천삼백 원씩 나오는데 <laughs> 주소가 있어서 그러네요. 네, 현오는 휴대폰 값도 나오고 또 유선티비 값이 만 이천 원씩 나오는데 만 이천 원 내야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는 사탕도 잘 먹을게요. 변기까지 <laughs> 보여드리게 되어서 죄송한데 오늘 너무 기뻐서 음, 변기가 물이 안 내려가다가 뻥 뚫려서 <laughs> 너무 기뻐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하고 아가씨가 또 좋은 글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모든 분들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